자, 주어져 있는 2차 방정식의 두 실근 사이에 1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말 그대로 방정식의 근이고요. 우리가 이 녀석을 방정식이 아니라 함수로서 해석을 해볼게요. 함수로 해석을 해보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a 플러스 4가 자, 두 실근을 갖는다. 이게 무슨 얘기예요? 얘가 뭐로 바뀌어요? 그러면 x축과 두 개의 교점을 갖는다로 바뀌어요. 그리고 그 사이에 1이 존재한다라고 했죠. 사이에 1이 존재한다는 것은 이 두 개의 교점 사이에 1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우리가 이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건데 x축과 두 개의 교점에서 만나는 이런 녀석을 그릴 수가 있을 거고, 이 두 개의 점을 우리가 교점, x축과의 교점이라고 부르지만 방정식에서는 두 실근인 거죠. 그 사이에 1이 존재한다는 것은 여기 어딘가에 1이 이렇게 있다는 거고요. 자, 이 녀석이 만들어지기 위한 a 값의 범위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우리가 바로 여기 있는 이 f1이다 라고 하는 함수값이 0보다 작으면 될 거예요. 그죠? X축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, x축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0보다 작으면 되죠. 그래서 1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플러스 4가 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는데 얘가 0보다 작다로부터 a는 2보다 크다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정답 1번 되겠죠.